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부동산 가이드톡에서 확인하시죠. 네, 부동산 가이드톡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청년층들에게 주거 문제 해결은 가장 큰 숙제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오늘 주거복지 로드맵에 관련 내용들 점검해 주신다고요.
예. 자, 먼저 이번 주거복지 로드맵에서 청년층에 대해서 각별하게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능한 사각지대를 이렇게 좁혀나가는 그런 정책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한 19만 원을 갖다 이제 공급을 하는데요. 그 상세적인 내용을 좀 먼저 좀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청년층의 범위를 전에는 만 25세에서 39세였는데 범위를 좀 넓혔다라고 해서 만 19세까지 넓혔습니다. 그래서 먼저 좀 만 19세부터 39세 청년이라고 한다면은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는지, 첫 번째는 행복주택이 해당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공공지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청년층에서 내가 대학생이라면은 대학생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복주택이 해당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매입이나 전세임대주택, 그 다음에 대학생 기숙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취업준비생, 대학교를 졸업하고 2년 이내에 있는 취업준비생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복주택이 해당되겠고요. 두 번째는 매입이나 전세임대주택이 해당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초년생, 사회초년생이라 한다면은 내가 직장 다닌 지 이제 5년 이내, 5년 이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행복주택이 그 지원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내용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행복주택이죠. 행복주택 같은 경우는 한 7만 원을 공급 계획입니다. 특히 내년 같은 경우 한 2만 원을 준공시킬 계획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행복주택의 입주 대상은 만 19세부터 39세 이하 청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입주 자격은 본인 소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본인 소득이 있을 때는 도시 근로자의 평균 소득 80% 이하, 본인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부모님의 소득이 도시 근로자 평균 소득 100% 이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도시가구 평균 소득의 수준이 얼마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인 가구일 때 월급 한 242만 원 정도 받을 때가 도시가구 평균 1인 가구일 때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인 가구냐 2인 가구냐 이런 게 달라지겠습니다만, 우리 대부분 청년층 같은 경우는 1인 가구가 이제 대부분이 되기 때문에 월급 242만 원 정도가 도시 근로자 가구의 평균 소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임대료의 시세의 70%로서 70% 수준으로 이렇게 행복주택에 거주를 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지역은 서울 같으면 이제 주민센터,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사무소라고 그러죠. 주민센터 같은 경우는 이게 개량을 해서 이게 공급하는 지역이 있고요. 특히 수도권 같으면은 서울 공릉이라든지 의정부 녹양, 남양주 장현지구, 용인 김장장동, 하남 미사지구, 인천 용마루 등지에서도 이렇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에 있다면은 잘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매입이나 전세 임대주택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LH나 SH에서 아예 매입을 해가지고 저가로 이렇게 임대를 주는 거라든지 아예 전세로 임차해서 다시 이렇게 저가로 임대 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대부분이 좀 소득 수준이 취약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소득계층이. 그래서 1순위가 수급자 가구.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굉장히 이거 뭐랄까요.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한테 이런 혜택이 주는데 특히 시세의 30 내지 50% 수준으로 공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혜택을 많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굉장히 소득 수준이 낮은 그런 계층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냥 공공지원주택입니다. 공공지원주택 같은 경우 앞으로 20만 호 중에 한 6만 호를 이렇게 청년층에 이제 공급을 할 예정인데요. 자, 대상은 이렇습니다. 자, 본인이 소득이 있을 때는 평균 소득의 120%. 그렇다면 아까 242만 원이기 때문에 그보다 좀 더 높아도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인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부모님 소득이 평균 소득의 122% 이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 시세의 70 내지 80%로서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학생 기숙사입니다. 이 대학생 기숙사 문제는 정부가 앞장서서 한다는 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학교 인근에 있는 원룸 주택을 가지고 이렇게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하고 어떤 갈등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대학생이, 대학교의 재학생이 이제 대상이 되겠고요. 이랬을 때 기본 저소득층이나 장애 학생한테 우선 배정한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예, 1인, 2인 1실 기준이지만은 한 사람당 월 22만, 24만 원 이내로서 그러면서도 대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 것도 있고 캠퍼스 밖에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5년간 한 5만 명 정도가 입실할 수 있는 그런 규모의 기숙사를 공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입니다. 자, 우리 MC님 청약통장 가지고 계세요?
네, 저도 갖고 있습니다.
예, 얼마나 됐습니까?
가입한 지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내년 상반기에 실시 예정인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으로 이렇게 한번 전환시키는 것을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MC님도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연소득 3천만 원 이하, 아?
이하이면서 만 19세에서 29세 사이 무주택 가구주로서 매월 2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자유롭게 이게 납부가 가능한데 이 특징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목돈 마련을 위한 저축 기능이 살려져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청약통장처럼 청약 기능이 부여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기존에 지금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도 이걸로 전환을 하게 되면 그동안에 부었던 가입 기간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좀 더 혜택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 기존에 있던 청약통장도 이걸로 한번 바꿔보는 것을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청년에 대한 전세대출입니다. 버팀목 전세대출을 지원을 확대하는 겁니다. 이것도 전에는 만 25세 이상인데 지금은 만 19세까지 범위가 확대됐다는 거고요. 임차보증금 3천만 원이면서 우리가 대출을 해줄 수 있는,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것은 최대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만 19세면 대학생이 되겠죠. 그래서 대학생들도 이 전세대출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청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월세 대출까지도 지금 지원폭을 좀 늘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취업준비생이라든지 사회초년생 해서 취업준비생 같으면은 본인은 이제 무소득이겠죠. 자, 그러면 부모님의 소득이 6천만 원 이하, 사회초년생 같으면은 부모 합산 소득 해가지고 4천만 원 이하나 취업 5년 이내가 해당이 되겠고요. 이랬을 때는 기본적으로 월세를 기존에 한 30만 원까지 이 대출을 해주던 것을 월 40만 원까지 확대 폭을 넓혔다는 겁니다. 이제 금리가 낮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청년들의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입니다. 즉, 그동안에 청년들 같은 경우 이런 DTI라든지 LTV라든지 이렇게 획일적인 잣대로 들이대게 되면 거의 대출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이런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은 연소득 6천만 원 이하이고 생애 최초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7천만 원 이하로 이렇게 좀 확대 폭을 늘려놨고요. 기본적으로 시가 5억 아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그러면서 대출 한도는 2억 원 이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리가 2.25에서 3.15이기 때문에 상당히 금리가 낮은 편이죠. 그래서 어떤 그동안에 대출 규제의 어떤 사각지대에 있던 것을 개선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동안에 어떤 사각지대에 있었던 청년층에 대한 주거복지 지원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신혼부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